5만원짜리 빠른 번호 지금 도착을 해서 공개합니다. 404번. 그런데 이게 주문 경매할 때는 두 장 연결권이 100단위로만 되어 있었는데 지금 오늘 도착한 걸 보니까 1000단위가 또 붙어 있네요. 1000단위하고 100단위하고 이렇게 두 장 연결권으로 만들어 가지고 보냈네요. 이러면 화폐 값어치도 많이 떨어지죠. 1000단위가 이렇게 붙어 보면. 이걸 조폐공사에서 속임수라고 봐야 됩니다. 그런 거는 현실과 다르게끔 이걸 물품을 보낼 때는 엉뚱한 걸 이렇게 보내주면 이건 좀 조폐공사에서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100단위 연결권하고 1000단위 연결권하고는 화폐 가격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런데 이거 1000단위 화폐 그 연결권을 한 장 붙여보면 이 화폐 그 수집하는 사람으로서는 손해가 많지요. 이렇게 처음에는 쏟고 쌌다고 봐야 됩니다. 이게. 이래가지고 두 장을 100단위 두 장을 연결권 두 장을 신청을 했는데 1000단위가 붙어 있으니까 넉 장이 오는 거예요. 넉 장 토탈. 밑에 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에 게도 850번 제가 신청했는데 849번하고 850번 연결권 신청했는데 이 1000단위가 이렇게 붙어 보니까 1000단위는 큰 의미가 없다고 봐야 되거든요. 100단위에서는. 근데 이게 100단위 보고 이렇게 샀는데 이거 1000단위가 이렇게 1000단위가 이렇게 돌아보면 붙어보면 좀 아이고 좀 뭐 그렇지요. 한 장짜리하고 두 장짜리하고 또 차이가 나거든요. 화폐 가격 차이가. 아마 이번에 경매한 사람들은 전부 다 100단위 두 장 연결권을 보고 그 뭐 수백만 원씩 투자해 가지고 경매 받았는데 이렇게 1000단위가 이렇게 붙어 가지고 들어오면 실망을 아마 많이 했을 겁니다. 전부 다. 저도 지금 이걸 보고 실망을 많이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따지고 보면 백단위 지폐는 낱장밖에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낱장. 두 장 연결권을 보고 신청을 했는데 이게 낱장 한 장만 딸랑 그 백단위만 넣고 한 장은 또 천단위로 해가지고 두 장 만들어 놓으면 이거는 아마 이거 좀 영 조폐공사 마음에 안 드네. 그 사람을 속였다고 봐야 되거든요. 지금 속임수인데 처음부터 이렇게 광고를 내고 했으면 누가 그 수백만 원씩 주고 이거 신청했겠습니까? 저는 뭐 지금 뭐 200 조금 넘어가지만도 400만 원, 600만 원, 500만 원씩 이거 그 경매한 사람들 보면 아마 실망을 많이 했을 겁니다. 근데 이거는요, 1차례, 그래도 1차례에서 100단위 1000번 이하는 좀 괜찮습니다. 우리나라 지금 5만원짜리 지금 1차잖아요. 5만원권 1차인데 그 솔리드나 밀리언이나 솔리드나 이런 거는 좀 좋은 번호잖아요. 그 1만원짜리가, 5만원짜리가 2003년 10월 달로 기준해 가지고요. 작년 말 기준으로 해가지고 3,765장이 발행됐습니다. 3,650장 정도 발행했습니다. 밀리언이나 솔리드나 뭐 일반 번호나 다 똑같습니다. 발행 장수는 똑같습니다. 3,765장인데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1000번 이하는 글자 그대로 1000번 미만입니다. 미만 발행입니다. 1000번 미만. 솔리드나 밀리언에 비해서 확실히 적다는 것이야. 1차는 뭐든지 1차는 1차 초판은 괜찮으니까 구입을 했는데, 이것도 뭐 1차 초판이 한 30년이나 20년 지나가면 또 뭐 수백만 원, 수백만 원이 아니라 또 엄청 또 값어치가 올라가겠죠. 인플레 현상에 의해 가지고. 지금 뭐 그런 걸 보고 이제 구입을 했는데, 빠른 번호 잘 구입했다고 잘 생각합니다. 850번 이거는 지금 구입한 거는 4종 세트를 만들려고 이건 850번 구입을 했고요. 850번은 지금 1000원짜리, 5000원짜리, 만원짜리가 지금 850번이 있어서 지금 5만원짜리를 못 구해서 지금 경매에 850번을 구입을 해서 그 4종 세트, 지폐 4종 그 세트로 만들려고 지금 구입했는데, 막상 또 2장짜리 연결권을 구입해 보니까 또 조금 마음이 좀 변하는 것 같네요. 다음에 또 850번은 이 5만원짜리 지폐는 AA 말고 일반 번호, 일반 850번호 각 기호마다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발행되는 게 엄청 많이 발행됐으니까요. 아마 그런 걸 갖고 채워볼까 하고요. 뭐 가가가는 초반 가가가는 귀한 편이니까 이걸 살려두고 그 일반 기호를 갖고 그 850번 4종 세트로 한번 만들 생각입니다. 아마 1000번 이하로 경매를 했는데 아마 경매 안 본 사람들은 아마 후회를 많이 하실 겁니다. 뭐 여러분도 아다시피 가가가는 1차 가가가는 처음이자 마지막이잖아요. 1차 가가가는. 다음에 또 몇 년 있으면 또 뭐 2차가 지폐 이제 2차가 나오겠죠. 만원권, 5만원권 2차. 또 세월이 지나면 3차도 나올 기고. 가가가 빠른 100번호 100짜리 연결권을 기대했는데 조금 천단위가 붙어서 조금 실망했습니다. 화폐 가치가 떨어져도 어쩔 수가 없네요. 뭐 저만 그런 게 아니고 경매에 낙찰한 사람들은 전부 다 저같이 똑같은 심정이니까 어쩔 수가 없지. 자, 또 다음 좋은 영상 올리겠습니다.